안녕하세요, 꼼방의 모찌입니다. 에, 알리발 그 제품 중에 극가성비의 앰프 키트 이런 얘기 자주 접하잖아요. 유명한 그 가품들이 있어요. 대표적으로 저잡음 고증폭 소자인 이에스케이 일칠공, 그다음 정전류 소자로 유명한 십 엠 사십오 에스, 구십 에스, 아날로그 디바이스의 에이디 일팔육오 케이 버전, 그다음 오피 육이칠 이런 것들은 구입해서 사람들이 사용하고 난 다음에 curve trace로 확인을 해보거나 아마 정전류 동작이 안 된다 이 얘기들이 외국에서도 그런 얘기 나오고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그런 고가품이 아니고 그냥 단순한 수동 소자도 어떤 일이 생길 수 있는지, 어떤 부품들이 섞여 있는지 제가 발견한 게 있어가지고 소개 한번 드릴까 합니다. 피씨비 보드는 십이 에이와이 칠로 되어 있는 phono 보드였어요. 한 사 년인가 전에 이 보드를 구입을 했고, 콘덴서 같은 경우에는 제가 갖고 있는 걸로 달고, 이제 저항이나 이런 것들은 원래 달려 있는 걸로 됐거든요. 이게 보면 저항이 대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삼 와트 저항도 금속 피막처럼 보이죠. 이런 저항들도 어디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이거 미국의 유명한 저항이거든요. 이런 저항들이 지금 이제 달려 있는 거예요. 이거를 조립을 하다가 제가 너무 이상한, 국내에서도 이런 부품들이 일부 뭐 제너 다이오드 같은 거, 네, 그런 것들이 다리가 원래 안에 구리에다가 바깥에 주석 도금을 해야 되거든요. 좀 심하게는 은도금을 하는 그런 고급 부품들도 있죠. 근데 기본이 안에 그 심선은 구리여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국내에서 파는 뭐 제너나 이런 것들은 금속이어도, 금속식 이제 재질이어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경우인데, 않는다고 볼 수도 있는데, 한편 이 저항의 신호부에 들어가는 저항의 다리가 만일 동이 아니고 그냥 <laughs> 자석이 딱딱 달라붙는 그런 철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이게 오디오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것인가. 보드는 크고 멋있습니다. 금도금도 되어 있는 것 같고, 근데 이 금도금도 사실 진짜 금도금은 이런 색깔이 안 나와요. 굉장히 노란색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건 완전한 또 금, 이 금도금이라고 제가 보기도 좀 어려워요. 이건 제가 갖고 있는 걸로 나머지 이제 있는 저항들 이거 보이시죠? 이 달다 마른 거예요. 이게 원래 달려있던 거. 이것도 저항 어디서 많이 보셨죠? 티알더블유라는 저항. 그럴싸해 보입니다. 이게 뭘 만들려고 하다가 포기를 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제가 가진 저항 중에 이런 저항들은 로젠스타인 저항이에요. 뭐 오래되었고 요즘은 이런 저항을 만드는지 저는 정확하게 잘 모르겠습니다. 이건 홀코 저항, 그리고 국산 일반 금속 피막 저항이에요. 개당 한 삼십 원씩 정도 합니다. 그리고 앰프 만들 때 이런 거 좀 보셨죠?
빨간, 빨간 저항들이 이런 것이 있는데, 이게 body는 금속이에요. 이게 그런 재질이 있어가지고 몸체는 붙는데 다리가 붙지 않습니다. 요 몸체는 제가 붙는다고 했죠. 요 금속 부분이 있거든요. 그 외, 외곽 부위에 이 다리는 구리인 거예요. 붙지 않거든요. 로덴슈타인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정상적으로 만들었다면 이런 일이 생기지 않아요. 그렇고 안 붙죠. 구리로 돼 있어요. 이게 이건 음, 티알더블유 뭐 <laughs> 그런 문제가 아니고 그냥 다리가 척 달라붙어요. 요 저항은 안 붙죠. 요거는 철은 아니에요. 쇠는 아닌 거죠. 요것도 아닌 거죠. 이걸 이런, 이런 저항들이 제가 이걸 어떻게 알았냐면, 이런 게 섞여 있고, 이 작은 것들도 또 이, 이게 보면 지금 조립되어 있는 것들 있잖아요. 이런 저항들도 보면 제가 조립하기 위해서 다리를 잘라냈을 거 아니에요. 잘라내고 난 다음에 이게 보, 보시면 이 찌꺼기가 많을 때 항상 그 금속을, 특히 나사류죠, 나사류. 그런 나사류들을 이제 정리해서 뭐 이렇게 쓰던 것도 있고 마지막에는 정리를 좀 해야 되잖아요. 그런 저항들이나 이런 것들, 이렇게 금속 부분을 골라내기 위해서 이건 마그넷을 사용을 하는데, 이 마그넷에 붙는 이 잘라낸 다리가 <laughs> 와르르 이게 달라붙었다는 거예요. 그 너무나 이상하죠. 이게 뭐 저항을 잘라낸 다리가 이게 자석에 붙는다는 게.
그래서 이거 이제 그걸 알고 보고 난 다음에부터는 이 보드를 사용하기 힘든 거죠. 물론 여기 이제 붙는 것도 있고 안 붙는 것도 있는데, 여기 있는 작은 저항들 같은 경우에도 이 마그넷에 붙는 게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이 phono 같이 신호가 그렇게 미세하게 흘러가는 곳에 주변에 있는 저항의 단위가 금속인 거예요. 아, 우리는 그냥 이런 거 뭐 하려고 뭐 은도 하고 <laughs> 은, 은으로 된 부품도 쓰고 막 난리를 치는데, 거기서 커플링 콘덴서, 이 커플링 콘덴서도 빨간 거 있었거든요. 다 버렸어요, 그거는. 도저히. 아, 그, 이, 이게 저항들이 이런, 이런 게, 것들이 이게 보드에 삽입이 되어 있는 거예요. 아마 뭐 이런 거 kit을 만들어서 파는 그 중국 업체들도 그런 것까지 확인은 안 하겠죠. 근데 이게 이제 작은 부품, 그 에스엠디 타입으로 되어 있는 그 저항들 있죠. 그런 것들은 워낙 작기 때문에 뭔가 품질을 더 낮게 낮게 이렇게 조절할 정도의 그런 수량도 아니고 대, 대량이거든요, 그거는. 그런 것들은 거의 이런 일이 없지만, 일반 저항인 다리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경우가 비일비재한 거예요. 그러니까 저항이 있는데 이 기기를 만들어서 쓸 생각이 전혀 안 들죠. 그래서 포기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필요한 부품을 떼내고 정리하기 전에 이거를 이제 그 콘덴서하고 떼내고 이제 버리려고, 아깝지만 이런 상태에서 사실 쓰지는 못하거든요. 이건 이제 그 횡성 꼼방에서 턴테이블 쓰기 때문에 phono를 약간 저잡음으로 좀 제대로 된 phono를 한번 만들어서 갖다 놓으려고 준비를 했는데 이런 상태로 쓸 수가 없죠. 이게 작은 장들도 이게 뭐 이 국산장이 오리지널이에요. 이게 국산장이란다. 이게 비샤인가 그래요. 이건 미국 저기 군용품이거든요. 원래 비샤이 맞네. 원래 제품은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군용 같은 경우에는 비샤이 대용입니다. 이런 걸 본땄지만 여기에 다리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전혀. 당연히 안 붙죠.
그래서 중국에서 뭘 사서 쓰는 게 품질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아, 무조건 가성비 높다 그렇게 생각할 일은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거기서 뭔가 제품을 구입해서 쓸 때는 그 저렴하고 에스엠디 칩으로 된 이런 것들은 모르겠는데, 이런 보드를 사서 조립을 하거나 하는 거는 혹시 이제 가격이 너무 싸거나 이제 그럴 경우에 구입을 하신 다음에 이걸 반드시 체크를 해보세요. 피씨비야 이게 뭐 속일 게 뭐 있겠어요? 속일 게 없죠. 이런 식으로 해요. 그림이 엄청 난감하죠. 이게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음. 뭐 이게 phono 뭐 특히 이에이알 같은 거 그런 것들 그 알리에서 kit으로 되게 많이 팔잖아요. 이런 부품들 넣어가지고. 근데 그런 phono들 만들 때 제일 그 중요한 게 그 콘덴서 값과 이 저항의 값이 오묘하기 때문에 오묘한 것들이 나와요. 그 알아이에이 커브 보정할 때 사용하는 저항들이나 이런 것들은. 그러면 이제 그거 그런 것 때문에 사실 이 kit을 쓰는데 이게 뭐 일 퍼센트짜리도 없는 거라든지 아니면 그렇게 한두 개씩 필요한 거를 열 개씩 뭐 삼십 개씩 이렇게 살 수는 없어서 이제 이런 것들을 kit을 구하는데, 음, 이런 거죠. 지금 다 떼가지고 이게 지금 작은 거 조립했잖아요. 이거 떼는 다리가 다 붙어요. 그래서 이런 거 하실 때 좀 주시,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 특히 저항들 같은 경우에 뭐 부품도 사실 그 전원부에 들어가거나 이런 것들은 뭐 크게 상관은 없을 수도 있어요. 저항만 나오, 나오면 되기 때문에. 물론 이제 뭐 그 완전한 도체가 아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금속으로 된 거랑 어, 구리로 된 거랑은 좀 그 선재 저항이 다르잖아요. 그런 차이는 좀 있어도 또 노이즈가 조금 달라진다든지 그럴 수는 있어서 뭐 큰 그건 없는데, 신호부에 들어가는 거는 그런 것 저항을 쓰면 절대 안 돼요. 그리고 국산 제너, 국내에서 파는 제너들 같은 경우에도 이미 다리가 그런 식으로 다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그 제너가 미세하게 막 전압을 조정하는 데 쓰거나 그런 데 좀 쓰잖아요. 그런데 그런 데 있는 것들은 좀 확인을 해보고 하세요. 그게 뭐 영향을 미칠지 안 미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사용 구입한 다음에 쓰지도 못하고 그냥 내 거 가지고 있는 걸로 최대한 대체를 해보려고 부품을 준비하다가 지쳐가지고 지금 이건 안 쓰는 거거든요.
너무 가성비 높은 중국제 그 기기들, 기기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안에 내부에 이런 것들이 어떤 것도 확인이 안 됩니다. 그런 것들 사가 쓰시는 분들은 심각하게 생각, <laughs> 그런 거에 대해서 심각하게 생각을 안 하죠. 설령 그게 다리가 그렇다고 해가지고 무슨 차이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거 만들어 보신 분들은 그런 거는 곤란하다는 거는 다 알고 계시죠. 그래서 그냥 가성비 좋은 중국제 어떤 피씨비나 보드 같은 경우에는 그 가성비로 그냥 만족하고 사용을 하든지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큰 기대는 하시지 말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